예, 민둥산역에 있는 증산감리교회, 증산감리교회가 이 지역의 복음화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전도에 힘쓰는 교회가 되고 선한 영향력으로 예수님의 말씀을 실천하는 교회 되기를 기도합니다. 또한 우리 남면 지역에 또 이 사시는 모든 가정가정에 행복을 누릴 수 있는 민둥산 또 남면 지역 가정이 되었으면 좋겠고, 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복을 주사 말씀하셨습니다. 남면에 계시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누릴 수 있는, 누리며 사는 우리 지역 사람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가족들과 맛있는 것도 먹고 좋은 데서 가서 구경도 많이 하고 복을 누리는 주민들 되었으면 합니다.